있고, 오늘은 경인교대 옆에 삼막사 계곡에서 삼막사로 올라가는 코스 편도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업힐 훈련을 하러 왔습니다. 공영주차장까지 올라가고 있고, 여기서 삼막사까지 올라갔다가 슬슬슬 내려왔다가 잠깐 쉬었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이 회전 하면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여기는 삼막천이네요. 길 따라서 주차는 할 수 있습니다. 물이 없어요. 오늘은 여기 훈련을 가려고 하는데 삼막사 계곡에 엊그저께 어제 비 온다고 그래서 여기도 왔을 줄 알았는데 비가 안 온 건지 조금 온 건지 물이 없네요. 여기다가 갈아입을 옷이랑 그냥 내려놓고 훈련하러 올라갑니다. 차단들, 주차, 화장실도 있고. 시작하자마자 업힐. 여기가 이렇게 빙빙빙빙 돌아가는 형식컨이죠. 쭉 갔다가 올라갔다가 쭉 갔다가 올라갔다가. 이제 일 점 이 킬로미터 통과했는데 십이 분 이십 초. 별로 가진 체력도 없었는데 체력이 제로가 됐네. 제로가. 그나마 다행인 건 그늘이에요, 그늘. 삼막사까지 오, 삼백 미터. 그러나 우리는 팔백 미터. 어, 약간 평진에 평진을 뛰어야 돼요. 이 모기, 모기가 엄청 달라붙어요. 모기가 붙으니까 뛰어 뛰어. 어휴, 무시무시한 어필이구만. 심박이 백사십에서 백육십까지만 뛰려고요. 그래서 백사십 이하로 떨어지면 다시 뛰고, 백육십 넘어가면 걷고, 이렇게 하려고요. 힘드니까.
신랑이 뛰어오라고. 뛴다, 진짜 뛴다. 어.
어.
살살 걸어서 가다가 회복하면서 뛰다가 이 회전 다시 시작. 저기 차단봉서부터 삼막사까지 삼십 분 걸렸고요. 이번에는 이 분 단축하려고 합니다. 저기 의자까지 일 점 삼육 킬로미터. 아, 이거 힘들다.
아, 이게 심박수가 아까 엄청 올라갔었는데.